대한민국을 새롭게 하는 혁신과 분권의 시대. 국정의 실천과 변화에 앞장서는 창의적 지방 리더 양성. 열일곱 개 시도와 함께 만들어가는 균형 발전. 지역과 함께하는 상생의 하모니. 지방자치 인재개발원이 해내겠습니다. 지방자치 인재개발원. 지방 핵심 인재 양성을 위해 변화와 성장을 거듭해온 지난 오십 년. 이제 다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 인재개발원은 국가적 시대적 과업에 부응하는 다양한 교육과정을 통해 연간 칠천여 명의 지방자치 핵심 인재를 배출해내고 있습니다. 지방 분권을 이끌어갈 역량과 리더십을 양성하는 장기 교육과정, 지방자치 핵심 실무를 견인해 나아갈 오 급 승진 리더 과정, 주요 국정시책에 대한 이해와 함께 공직자의 직무 전문성을 심화하는 시책 전문 교육과정, 지역 최고 리더의 역량 강화를 위한 선출직 과정, 우리나라의 우수한 행정 사례와 지역개발 경험을 공유 전파하는 외국 공무원 과정, 언제 어디서나 학습이 가능한 사이버 교육 과정을 통해 대한민국 지방자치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핵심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최근 지역 주민들 간의 갈등이 심화된 일이 있었는데 교육에서 배웠던 갈등 관리 기법을 적용하여 문제 해결에 많은 도움이 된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지방자치와 지방의 경쟁력이 국가 경쟁력을 좌우하는 시대입니다. 국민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정책을 실현해가는 역량 있는 지방 인재를 육성한다는 점에서 지방자치 인재개발원의 역할은 더욱더 커질 것입니다.
지방자치 인재개발원은 다양한 교육과정을 고려하여 맞춤형 교육 환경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행정실무, 외국어, 자기개발 등 각 분야별 전문가들로 외부 강사진을 구성하였으며 최첨단 멀티미디어 교육시설, 자기개발과 여가활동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수준 높은 교육 서비스 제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 인재개발원은 지역과의 상생발전을 위해 구내식당 로컬푸드 사용, 지역 소외계층 후원과 나눔 활동, 지역에서 현장 학습 등을 추진하고 있으며 지자체, 유관기관 등이 참여하는 협의체를 구성해 지역사회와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협력을 모색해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전기관으로서 우리 지역 분위기도 살리고 경제 활성화에도 아주 큰 도움이 됐죠. 앞으로도 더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이제 우리는 담대히 준비합니다. 국가균형 발전의 핵심 역할을 하고 지방자치의 성장과 변화를 책임지며 새로운 대한민국의 혁신과 분권을 선도하는 지방 핵심 인재 양성. 우리가 해내겠습니다. 지방자치 인재개발원.